얼마 전에 몇 분이 댓글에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연단은 언제 끝나고 죄의 문제는 언제 끝이 나게 되는지요? 또 어떤 분은 올려주신 영상을 통해 연단이 언제 끝나는지를 알게 되었는데 죄의 결과는 언제 끝이 나게 되는지요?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통해 연단과 훈련을 받을 수도 있고 혹은 우리가 알든 모르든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 하나님이 연단을 주신다면 우리는 이 연단이 끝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고 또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고자 하실 때 다듬는 방법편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연단시키는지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또한 연단이 언제 끝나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잠깐 언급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 우리를 연단하시고 훈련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연단은 언제 끝이 나게 되는 걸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연단은 욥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시킨 후에 정금같이 되었을 때 연단이 끝나게 됩니다. 즉, 우리가 연단과 훈련을 통해 변화되고 신앙적으로 성장되고 우리가 단단해졌을 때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쉽게 풀어 말하면 만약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이나 환경, 사람이 있을 때 이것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넘어설 때 연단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상황이나 환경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하박국의 고백처럼 비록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감람나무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될 때 연단과 훈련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한다면 이런 사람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품어버릴 때, 안아버릴 때 연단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다윗을 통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사울에게 억울하게 쫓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처음에 이런 상황을 만났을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억울함에 요나단에게 찾아가 따지기도 합니다. 도대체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너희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 하느냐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랬던 다윗이 계속 사울에게 쫓기면서 어떻게 변화됩니까? 사울이 여전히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지만 다윗은 요동하지 않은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다윗이 처음에는 억울함에 화도 냈지만 결국 나중에는 사울을 괴롭힐지라도 더 이상 마음이 요동하지 않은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한 발 더 나아가 사울에게 원수를 갚을 기회가 왔을 때 다윗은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이 모든 것을 내려놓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연단이 올 때 이것이 언제 끝나게 되느냐? 그것은 우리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나 환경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을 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품어버릴 때 그 연단이 온전히 끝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연단이 끝난 사람에게 나타나는 정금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연단의 끝이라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이것은 언제 어떻게 해결이 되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이 죄의 문제가 언제 끝나게 되느냐? 만약 우리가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는다면 죄는 우리를 지속적으로 죄 속으로 이끌어갑니다. 죄는 죄를 낳게 하고 더 큰 죄를 만들어갑니다. 결국 죄의 삯은 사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속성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죄의 문제를 끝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이에 대한 분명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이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지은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할 때 눈처럼 양털처럼 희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이것이 죄라는 것을 알았을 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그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로부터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우리의 회개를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단은 하나님만 의지하며 바라보며 인내할 때 끝이 오지만 죄 해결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죄로부터 돌이킬 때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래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떤 분이 비아냥거리면서 이렇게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목사님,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신다고 하시니 그럼 죄를 짓고 회개하고 또 짓고 회개하고 또 짓고 회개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도 되겠네요? 라고 말입니다. 이분은 하나님께 회개하면 진홍 같은 죄라도 눈같이 희게 해준다고 하니까 죄를 짓고 회개하고 또 죄를 짓고 회개해도 되겠네요? 라고 물었는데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분이 하신 말씀처럼 우리가 만약 죄를 지었는데 회개한다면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짓고 또 회개하면 하나님은 또 용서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까지 용서하실 수 있느냐? 70번씩 7번을 죄를 짓고 회개하며 용서를 구한다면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는 용서해 주시지만 이로 인해 발생하는 죄의 대가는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함으로 그 회개할 때 모든 죄가 해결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회개를 했더라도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성경에 어디에서 볼 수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성경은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했다고 합니까?
성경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하며 예수님을 부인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맹세를 할 때 일반적으로 오른손을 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식으로 부인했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데 나는 저 인간을 정말 몰라. 이런 식으로 맹세하면서 저주하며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면서 십계명에 거짓 증거를 하지 말라는 말씀을 어긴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랬던 베드로가 닭 우는 소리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이런 모습을 보며 통곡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베드로는 회개하며 자신을 돌이켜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이런 베드로를 보며 어떻게 하십니까? 용서하시고 다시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며 돌이킬 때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하며 부인하는 죄였을지라도 회개하며 돌이킬 때 하나님은 이런 죄도 용서해 주시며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떤 죄는 단지 회개로만 끝나지 않는 죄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죄들이 이럴 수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다윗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 밧세바와 성적인 관계를 갖습니다. 그러나 밧세바가 임신한 것을 알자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교묘하게 죽도록 만듭니다. 자기 죄를 감추기 위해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다윗의 죄를 보고 어떻게 하십니까? 나단 선지자를 보내 다윗을 책망하지 않습니까? 이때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회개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윗은 자신의 죄에 대해 금식하고 회개했지만 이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다윗이 회개는 했지만 그 죄의 대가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죄로 인해 낳은 자식이 죽은 후에야 다윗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의 예를 통해 보듯 어떤 죄들은 회개할 때 그 순간 해결되는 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죄는 회개를 하더라도 그 죄의 대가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 죄가 범죄이거나 타인을 해롭게 하고 위해를 가한 것이라거나 죄의 결과로 피해나 손해를 입혔다거나 타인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남기거나 해를 끼쳤다면 회개할 때 우리의 죄가 용서를 받았을지라도 이러한 것에 의한 죄의 결과와 대가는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연단과 죄의 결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연단은 우리가 사람이나 환경을 품고 넘어설 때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단을 통해 성장되고 단단해지고 단련되었을 때 하나님이 욥에게 했던 것처럼 축복으로 되돌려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사용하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죄의 결과는 어떠하냐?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죄로 인한 결과들이 있다면 이것이 해결될 때까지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죄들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런 죄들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연단과 훈련을 통해 더 성장함으로 하나님을 더 닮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